시선 갤러리 카페는요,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문화 복합 공간으로서의 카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원래 그 글을 쓰면서 이 문화에 대한 관심이 무척 많았었는데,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향유할 수 있는, 그 다음에 편안하게 소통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실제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시선 갤러리 카페를 첫째, 문화예술인들이 편리하게 만날 수 있는, 그래서 사실 교통 여건도 굉장히 여기가 편리합니다. 전철이 가깝고 버스 중앙차선이 있고 해서. 그래서 시선의 의미는 첫 번째는 갤러리 카페의 의미에서 그냥 눈으로 직접 시선으로 바라보다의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제가 글을 쓰는 시인인데요. 제가 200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두보를 시성, 200을 시선 하듯이 해서 중의적인 의미로 그림에 있어서 감상에 바라보는 시선과 시에 있어서 시선인 200을 생각하면서 지은 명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여기 와서 스터디하는 분들도 계시고 문화예술에 대한 담론을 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제가 굉장히 요즘 살맛이 납니다. 언제든지 문을 두드리시면 우리 문화예술인들을 위해서 좋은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협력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같이 뭐 그림이든 사진이든 시든 혹은 서예든 이런 어떤 테마를 가지고 서로 새로운 장을 만들어 가고자 하신다면은 저는 박수치면서 너무 기쁘게 그분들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문화예술인들의 선두주자로서 언제든지 우리가 누구를 만나면 또 거기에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연관성에 의해서 굉장히 그 모임이 확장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카페 시선을 오픈하고부터는 너무 즐겁습니다. 하루하루가. 왜? 뭐 제가 단순히 알던 문학인들 뿐만 아니라 그림 그리시는 분, 사진 하시는 분, 혹은 뭐 어떤 디자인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영역을 만들어가는 이런 전위적인 어떤 예술 분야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확장해가는 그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짬이 나신다면은 뭐 지인들하고 오셔도 좋고, 아니면 혼자 오셔서 여기에서 차 마시면서 본인이 누리고 싶고 만들고 싶고 또 쓰고 싶고 그리고 싶고 한 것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문을 두드려 주시면 저로서는 굉장히 감사히 받겠습니다.